금요일날 이제 시즌 팔이 시작되고, 잠시만 이거 스트리밍 잘 안되냐. 빠라빠라빠빠라. 음, 됐다. 아, 이제 시즌 십팔에서 수호자 업적을 달성했습니다. 보시면 짜라란, 수호자 업적 달성. 일 장, 이 장, 삼 장부터 시작해서 학살자, 용사, 파괴자, 정복자에서 수호자까지 하면은 이제 시즌 컨텐츠는 거의 다, 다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 했고 이제 초상화 장식도 얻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장착했고요. 이제 간단하게 후기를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일단 이번 시즌은 별로다. 요약하면 별로다. 업적도, 업적 보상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히드리그는, 히드리그 업적은 무시하고, 그러면 이제 남는 업적이 등깃발이에요, 등깃발. 근데 등깃발 이거 많이 보셨죠? 이거는 예전 시즌 보상에서 있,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딱히 의미가 없고, 한번 저 등깃발 보여줄까? 등깃발 이건 옛날에도 있었던 거야. 그래서 딱히 보상이라고 할 수도 없어요. 이렇게 생겼는데요. 사실 이건 크게 의미 없습니다. 등깃발은 옛날에도 있었다. 그럼 다른 보상은 의미가 있냐? 이거는 그냥 히드리그 보상. 이것도 초상 장식도 사실 옛날에 있었던 거죠. 그러면은 이제 정복자 보상부터 또 있는데, 초상화 장식, 수호자. 그냥 보관함 추가되고 등깃발 하나 생기고 끝. 날개 보상도 없고 뭐 딱히, 어 뭐야, 갑자기 가족 사진이 이렇게 나왔네. 그냥 아무것도 없었다. 아무 의미 없는 시즌이었다. 그냥 패스 오브 엑자일 새 시즌 나오기 전에 그냥 심심풀이 땅콩을 해봤다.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됩니다. 이번 시즌 테마는 삼위일체 테마라고 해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저단. 지금 보석 하나 팔아먹어가지고 육십오 단계쯤에서 보여줄까? 헬퍼 키고 삼 키고 이렇게 뭐가 나옵니다. 이게 장판이 나옵니다. 보면은 설명 읽어보면 초록색은 자원 소모 감소네요. 그리고 없어졌어. 보라색은 공격력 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두 배 증가. 끝입니다. 저게 다예요. 맵에 랜덤으로 저렇게 생성이 되는데 의미 없습니다.
하나가 안 나오네. 하나 노란색인가 그랬을 텐데. 어, 파랑색인가? 저 딴 거네. 근데 저게 진짜 왜 의미가 없냐면은, 어, 저 파랑색 한번 볼까요? 이거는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오십 퍼센트 수치는 진짜 의미가 없는 이유가 어차피 사, 저거는 극고단에서만 의미가 있거든요, 사실. 근데 지금 수호자 업적까지는 사실 한 대균열 팔십 단 정도 돌 수준만 돼도 충분히 엔, 엔드 컨텐츠까지 다 다룰 수 있습니다. 그 이후부터는 그냥, 어, 자기 개인의 만족인 거고, 의미 없는 만족이죠, 사실. 그 다음 뭐 정복자 레벨 올리기랑 뭐 전설 보석 레벨 올리기밖에 안 되는데 거긴 재미가 없으니까 따로 다루지 않겠습니다. 그거야말로 진짜 재미없고 무의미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이 수호자 업적까지 하는데도 되게 재미가 없었어. 지루했어, 사실. 나중에 보석 레벨 올리기만 남기고 있었, 있는 상황에서 정말 재미가 없었다. 그리고 이번 시즌 테마가 삼위일체 테마, 방금 아까 설명, 설명드린 건데, 정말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어, 저걸 넣자고 추진한 사람은 약간 좀 깨말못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의미도 없고, 이 들어가서 딜을 넣어도 이게 뭐야, 이건 자원, 이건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였잖아 방금. 자원 소모 감소였고, 사실 데미지 증가 아니면 크게 다 의미가 없거든요. 자원 소모 감소랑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를 왜 넣는지 모르겠어. 그리고 사실 데미지 증가도 그냥 빨리 깨려고 하는 데만 의미가 있지, 저게 뭐 콘텐츠적으로 뭐가 재밌는 건지도 모르겠어. 그냥 수치 노름, 수치 노름일 뿐이고, 사실 그냥 콘텐츠가 아예 없었다라고 봐도 상관이 없습니다. 사실 데미지 증가한 거는 액티비전 블리자드 되고 나서부터 세트 아이템 수치 노름, 수치 노름으로 계속 지금까지 시즌 업데이트 해왔잖아요. 지금까지 한 업데이트랑 별반 다를 게 없었어. 사, 차라리 예전에 십칠 시즌 악몽 시즌이 그나마 좀 재밌었지. 그거 뭔가 좀 다른 걸 시도해볼 만한 그 건덕지라도 있었으니까.
이렇게 돌고 돌면 끝이다. 나도 이렇게 재미가 없는데 보는 사람들은 얼마나 재미없을까. 이렇게 해서 이틀이면 엔드게임 컨텐츠까지 끝낼 수 있는 디아블로 십팔 시즌이었습니다. 그나마 이번 시즌 수호자 업적 달성하기가 좀 쉬웠던 게 정벌 퀘스트가 다 쉬운 거밖에 없어가지고 캐릭터 하나만 키우면은 그냥 수호자 컨텐츠 다 깼었어. 업적 컨텐츠 다 깰 수 있었고, 원래는 막 하드코어 컨텐츠도 막 하고 그래야지 좀 수월하게 수호자 업적을 달성할 수 있었는데 이번엔 좀 쉬웠어. 수호자 달성하기가. 분열 수호자 나왔죠. 이거 잡고 다시 또 새로 추가된 아이템 같은 거 좀 설명 좀 드릴게요.
너는 승리한다.
아, 이게 사실 이제 접을 거라서 주술 필요도 없는데
널 돕고 싶구나.
제이의 복수 키우자. 사실 난에 계속 올리다가 업적 깬다고 칼대산 돌리고 끝냈거든요. 이 난해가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아. 탱커가 탱킹이 좀 돼가지고 차라리 이거 데미지 올려주는 걸 키우는 게 나을 것 같아. <clears throat> 그나마 좀 새로운 시도가 있었던 거는 전설 아이템들, 안 쓰는 템들을 좀 업데이트 시킨 건 좀 마음에 들었어. 예를 들어서 모르틱 팔보호구 새로 추가된 아이템인데 이걸로 야만전사 좀 버프를 시켜줬죠. 광전사의 진노 모든 룬 효과 발휘. 이건 여담이지만 강다, 강대함의 가락지 원시고대 나왔습니다. 불업템. 그리고 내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게 이거야. 편인 세트와 이제 크림슨 세트가 이제 각각 벨트가 추가돼서 세트를 이렇게 섞어 쓰는 거에 대한, 이렇게 섞어 쓰는 거죠. 이렇게랑 이렇게 섞어 쓰면 레코르 육 세트에 크림슨 삼 세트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효과가 되게 좋아. 재감 감소랑 자원 감소 있는데 그 비율이 높을수록 공격력 증가와 탱킹이 증가한다. 이런 거 이제 수도사나 이런 애들 좀 섞어 쓰기 좋죠. 현인 세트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이제 공방 일반 균열 돌 때 쓰는 건데 죽음의 숨결 떨어지는 양 두 배. 이제 벨트로 나왔으니까 원래 예전 시즌 같은 경우에는 어떠, 상황이 어땠었냐면 현인 세트를 끼고 세트 아이템 육 세트 효과 발휘 못하는 상태에서 그냥 쩔만 받는 그런 얌체들이 많았었는데 이 벨트를 추가, 하나 추가함으로써 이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없어졌다. 이거는 굉장히 좋은 패치였어.
거기다 그, 이거 안 쓰는 세트 아이템들 이렇게 버프, 좀 약간 진짜 효율적, 효율성 있게 쓸 수 있도록 버프한 것도 상당히 좋은 업데이트였어. 근데 시즌 업데이트는 별로 마음에 안 들었다. 그 삼위일체 테마는 정말 별로였다. 의미도 없고, 하, 그래서 참 별로였습니다. 그래서 디아블로 시즌 딱 이틀만 하면은 이틀만 하면은 딱인 것 같아. D 딱이야, D 딱. 디아 새 시즌은 이틀이면 딱이다. 이렇게 해서 수호자 업적 달성했습니다. 정벌은 어떤 거 있냐면은 세 개를 깨면 되는 건데, 이렇게 네팔라임의 차원 균열 이 분 안에 완료하는 거랑 전설 보석 육십오 등급까지 강화, 그 다음 일 인 대균열 칠십오 단계, 이거 두 개는 거저 먹는 거고, 이거 하나도 사실은 사실 가장 빨리 얻은 거죠 이게. 그럼 공방 돌다 보면은 어느 순간 갑자기 이 분 안에 깼다고 떠. 쉽게, 생각보다 쉽게. 그래서 이것도 사실 거저 먹는 거고, 하다 보면 이렇게 세 개 달성은 되게 쉽게 했어요. 그냥 보석 레벨 올리는 게 좀 노가다 작업이 귀찮아서 그렇지. 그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 원래 세트는 이렇게였지. 그래서 멋있게 꾸며봤어요. 캐릭터도 멋있죠? 제가 사실 미적 감각이 좀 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미술 같은 것도 좀 좋아해서 이렇게 좀 세련되게 꾸미는 거 좋아해요. 이렇게 밖에 나가면은 인기 많겠지? 하, 그래서 디아 새 시즌 십팔 시즌은 여기서 접겠습니다. 다음 삼 개월 뒤에 다시 보겠습니다. 이틀 만에 마무리했어요. 금토일 삼 일 동안 해서 삼 일이지 사실. 삼 일 만에 시즌 완료. 그러면은 이제 피씨 게임은 좀, 좀 질려가지고 플스 게임이나 좀 할까 생각 중이에요. 갓 오브 워 못했던 거 좀 해보고 싶고. 그럼 디아 시즌은, 디아 시즌 후기 및 플레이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 똥바.